아니, 갈수록 무거워지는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뭐 내가 자초한 일이니까. 터키가 형제의 나라인 이유. 한 줄 서기를 한다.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관광객이 뭐 샀는지 힐끔힐끔 구경하고 가네. 저 오토가가 신도림 같은 건가 보네. 여긴 좀 널널하네. 오케이. 저 힘들어도 초대해줬는데 가야지. 솔직히 좀 너무 멀고 짐 많아서 힘들긴 해서 망설였는데 또 언제 뭐 현지인 친구한테 초대 받아보겠어, 그치? 여길 또 지나가는데? 아, 저기 버스 타나 보다. 저기 이렇게 있나 보다. 아, 싸워, 싸워.
Yeah, okay.
뭐야? <laughs> 나 한 바퀴 돌아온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뭐지? <laughs> 뭐지 이거? 잠깐만. 돌아왔는데 이렇게? 이게 뭐야? 캐리어 선착시켜 주신 건가? 뭐지 이게? 이번엔 진짠가? 여기 바로 앞에서 타는 거래. 여기 써있네. 이스탄불 출루 이렇게. 여기 이스탄불인데 동양인 <laughs> 처음 보나 봐. 다 신기해. 근데 여기 이스탄불 약간 외곽이라 영어도 다 못하고. 아, sorry, sorry. <laughs> Sorry. 야? <laughs>
Please, please.
옆에 형이랑 말했는데 안 통해서 일단 대충 저거 번역기 써서 보니까 겨울이라 안 온대, 관광객이. 원래 겨울이 비수기라 안 오나 봐. 근데 여름엔 많이 온다고 하던. 혹시 출루 가실 분은 67번으로 이렇게 쭉 뭐 80 몇 번까지는 이렇게. <laughs> 이 형 한글 모르니까 계속 빨리 가기 해가지고 저기 자기 아는 거 찾고 있어. 카파도키아 다음에. 터키 사람들은 다 짤짤이 준다. 근데 내가 지금 짤짤이가 없어. 없어서 그래. 아, 내가 좀 뭐 마시고 싶어서 콜라 같은 거 사오려고 했는데 갑자기 텔레파시가 통했나 저 형이 차 마실래 하더니 차 사러 갔네. 아, 또 이렇게 또 얻어먹겠네. 오케이. Two. 끝. 끝. 일단 좀 씻까 먹자. 설탕 좀.
Turkish çay 그. 일단 감사히 먹겠습니다. 마스크 잠깐 내릴게요. Do you have Instagram?
Yes.
아, friend. <laughs> 오케이, 오케이. Merhaba.
Merhaba.
출루?
Çorlu.
출루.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가 봐. 이렇게 붙여주시고 허리 다치시네. 저도 인사는 하고 가야지, 저희 형한테. <laughs> So nice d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몰랐는데 이게 버스 번호가 있네. 아, 나 1번 줬어. 아마 요주의 인물이라 그런 것 같아. 갑자기 올라와서 빵 팔고 다시 가시네. 드디어 간다. 신기한 게 부기장처럼 옆에 또 사람이 계시네. 혼자 운전하는 게 아니야. 저기서 다 버스들이 뭐 검사받고 간다. 남이 운전해줘서 편하긴 한데 멀미할 것 같아. 마스크 딱 쓰니까. 아, 마스크 쓰니까 지금 계속 멀미할 것 같아. 아, 너무 답답하다, 버스 안에라. 출루 가기 전 정거장에서 뭐 내릴 사람 내려주고 다시 갑니다. 드디어 도착? 도착한다? 오케이. So. So.
Geçmiş olsun.
안녕. 먹을 게 아니야. 카파도키아의 그 사람 아무도 안 살던 약간 그쪽 느낌 난다. 일단 좋은 동네는 아니라서 그런지 냄새부터가 좀 별로 안 좋은 냄새 난다. 마스크 썼는데도. 네. 확실히 많이 시골인 게 화장실부터가 휴지 대신에 휴지꼭지랑 물 받는 게 있네. 손으로 하라고.
Hello, hello.
피자 작다고 감튀 시키는 게 좋겠다고 해서 시킨 건데 그게 맞네. 진짜 작아. 손바닥에 가려져. 미니 피자, 미니 피자.
그래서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하칸이 갑자기 인스타로 저기 연락하더니 자기 아버지가 나를 데리러 가도 되겠냐는 거야. 그래서 아, 너무 초면인데 죄송하잖아. 그 하칸 퇴근 시간 2시간 남았으니까 2시간만 더 있으면 되는데. 그래서 나는 괜찮다고 했는데 갑자기 얼마 있다가 카페에 누가 막 오더니 나를 보고 손을 흔드는 거야. 그래서 딱 봤는데 얼굴이 진짜 하칸이랑 똑같은 거야. 진짜 아들이랑 아빠니까. 그래서 아, 저기 죄송하다고 하면서 예, 차에 타고 집으로 편하게 갔습니다. 라는 영상인데 이게 그 짱깨 SD 카드 덕분에 잘렸어요. 돌리는 거야. 오늘 똑딱이. 아, 또 아버지까지 데리러 오셔가지고 너무 죄송하네. 아까 걔네가 궁금해서 이거 열어봤나 보네. 생소가 밖에서 원래 주황색이 맨 위였는데 뭔지 봤나봐. 이 녀석들이 허락도 없이 남의 물건을 만져? 하칸 아버님도 나랑 비슷해. 사람 다 보내줘 웬만하면. 막 갑자기 무리하게 막 어거지 부린 사람 아니면은 다 이제 매너해줘.
Dedim nerede nerededir falan. Instagram'dan yazdım. Hemen şey yaptık. Buluştuk yani. Sen eve gelince anca evde olursun. Heh.
여기 엘리베이터도 넓다. 3층까지 있네. 이 정도면 터키 엘리베이터 치고 넓은 거야. 아, 계속 뉴스에서는 그거 나오는구나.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근데 어머니는 핸드폰 화웨이 쓰시는데? 아버지가 설명해 주셨는데 이 쬐끄만 게 크면 이렇게 된다네? 나는 다른 종인 줄 알았어. 쟤는 열대어고 얘는 그냥 뭐 다른 관상어인 줄 알았는데.
Father home,
야, 아, 요, 아, good, good.
my home, my home.
어, 생?
Yes, my home.
아, <laughs> 오, nice. 도시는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데 술 마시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리고 한국인들이 너무 코로나 심각하게 생각한다고 삼성에서도 계속 그런 마스크를 준대. 맛집이라고 데려왔는데 한번 보자. 터키 삼성 직원한테 주식 가지냐고 물어보기.
No.
너? <laughs> 아, 예.
Şuradan da bir çekebilir misin? Video?
아, 비디오.
Video play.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Yok, hiçbir yere basmana gerek yok.
이거 봐봐. 이거 처음 봤어.
Videoda şimdi Öyle öyle.
뭐를 치즈 다 뜯어왔어.
야, 이게 전부 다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기름값 올라서 기름 넣으려고 차들이 다 줄 선 거래. 와. 여기는 근데 21이 최신폰이야. 20이 나왔다니까 놀라네. 이게 사과잖아. 근데 이게 뭐야?
Armut.
배?
Yes.
와우. 유니폼 또 이게 파네. 베식타스 JK 맞네. 저기랑 페네르바체랑 갈라타사라이. 아, 다 이렇게 파는 건 터키 사람들이 축구를 좋아해가지고. 여기 영화관이래. 오, 신기하다. 이렇게 그냥 중간에 있어버리네. 오.
Charlie Chaplin.
우리나라 그 홈플러스 푸드코트 있는 거랑 똑같다. 그래서 딸기 밀크쉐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집이라고 하네. 여기서 삼성 QLED 몇 인치야? 65인치인데? 65인치가 76이니까 한 160만원에 파네. 근데 160이면은 비싼 편인데? 우리나라에서 65짜리 싼 거는 한 120도 있지 않나? QLED짜리? 아닌가? 비슷한가? 친구한테 그 공장에서 어떤 핸드폰 만드냐고 물어봤는데 그 영업 기밀이라 가르쳐 줄 수 없대. <laughs> 아, 공가사가 철저한 친구야. 삼성 여기 빡세네. 여기 마스크를 KF 아니면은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일반 마스크 같은 건 절대 못 쓰게 하고 벗지도 못하게 한대. 내가 물어보니까 얘네 삼성에서 걸린 사람 아무도 없대, 코로나. 대박이다. 관리 엄청 빡시게 하네. 따로 있나 보다. 늦게까지 다 하나 보다. 무슨 병원이 이래? 병원에 스타벅스도 있어. 오. 지금 PCR 검사하러 왔는데 170리라니까 15,000원 하고 <laughs> 갑자기 병원 그거 다 이제 검사할 준비하고 막 차트에 뭐 써놓고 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그 카운터 이쁜 누나가 갑자기 <laughs> 200리라 돌려주는 거야. 그래서 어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검사가 월요일에 나온다고, 비행기가 일요일인데. 그래서 이제 다른 병원 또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한 여기에서 유명한가 봐. 다 인사하고 다녀.
Şimdi bak yer bildirimi şey yapıyor, tamam mı?
<laughs>
YouTube'a atıyor. Ondan sonra bu free.
그래?
No, aynen. No problem.
너?
No problem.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그러니까 다 가져가라고 해서 내가 다 가져가는 신용하니까 엄청 좋아하네.
O şimdi daha önce hiç böyle Türk evine girmemiş. Tabii onu merak ediyorum.
아, 아, 아. 아, 내가 2002년도에 터키가 우리 이기고 3위 한 거 안다니까 지금 능욕시켜주고 있어. 유튜브로 보여줘. 아, 혼자 사는데 이쁘게 잘 해놓네. 이쁘다. 오! 예, 애기방이네, 애기방이야. 오. 오, <laughs> 자, 봐봐. 오, 귀여워.
Children name Asya.
아시아. 아, 아시아, 아시아. 어. 오, 귀엽다, 귀엽다. 이거.
Yes. <laughs>
<laughs> 아, good, good. Very cute. 아, 딸방도 엄청 이쁘게 해놨.
No speaking. <laughs> No, no.
Konuşuyor mu diyor.
오케이, 오케이.
Cici kuş.
<laughs> 오케이, 오케이.
Ne bu abi?
부러뜨렸어.
Reis sana yeni bir çekecek alacağım. Bu ne abi?
그거 해야겠다. 또 공식 질문 맞춰보세요 해야지.
Kaç yaşında?
33.
맞춰보세요.
3.
어. <laughs> 해.
Tam çevirmiyor.
<laughs> 예.
Tahmin etmiyorum.
33.
야?
33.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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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말해줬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에이. 자.
Çok iyi bir akşamdı.
<laughs> 오케이.
Nice.
<laughs> 오케이.
Nice.